반갑습니다. 뚝딱쌤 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 얘는 길이가 5cm이고 이 변의 길이도 5cm이고 이 변의 길이는 7cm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변 두 개의 길이가 같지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에요. 그리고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각, 지금 이 각이거든요. 이 각의 각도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무슨 삼각형일까요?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을 보면 이 삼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몇 센치예요? 몇 센티미터예요? 그렇죠. 4cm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벌써 답을 이야기하는 친구가 있네요. 무슨 삼각형입니까? 그렇죠. 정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도 같고 어떤 각도 같을까요? 그렇죠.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그러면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기본 문제예요, 여러분. 이 삼각형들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아까 이등변 삼각형은 뭐가 같다고 했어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죠? 만약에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고 그런 정보가 없어도 여러분은 알아야 돼요. 왜요? 여기 65도, 65도라고 써져 있죠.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 어떤 성질입니까? 어떤 삼각형의 성질입니까? 네, 맞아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정보를 주지 않아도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7cm이면 여기도 당연히 7cm겠죠. 자, 비슷한 문제입니다. 여기 30도, 30도라고 써져 있네요. 두 각의 크기가 그렇죠. 같아요. 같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상해야 돼요. 이게 지금 그림은 잘 못 그린 것 같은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라고. 여기는 8cm가 됩니다.
이게 선생님이 삼각형을 편집하면서 늘리기를 이쪽을 많이 늘려서 여기가 길어 보이는데 이 각도를 보고 여러분이 판단하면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는 정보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삼각형 세 각의 합은 몇 도예요? 180도죠. 그럼 여기서 각도를 한번 빼봅시다. 110도를 빼면 몇 도가 나옵니까? 70도가 남죠. 70도에서 요 각을 한번 빼볼까요? 빼기 35도는 또 35도죠. 이 각은 35도예요. 아, 이 양 끝각의 길이가, 아니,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길이도 어떻겠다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같겠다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다? 맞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50도와 65도가 있네요. 180도에서 50도를 빼면 130도 남고요. 130도에서 65도를 빼니까 65도네요. 그럼 여기는 65도예요. 양 끝각이 같다고 해서 양 끝각이, 이 각이 같으니까 여러분 헷갈릴 수 있어요. 혹시 여기를 6cm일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6cm, 6cm, 6cm라고 생각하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각은 65도고 이 각은 50도라고 했으니까 안 돼요. 여기가 65도고 이쪽도 65도. 양 끝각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는 6cm가 아니라 당연히 7cm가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등변 삼각형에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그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 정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죠? 그렇죠. 세 변의 길이도 같고, 맞습니다. 세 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이라면 이 각도 알 수 있죠? 왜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180도예요. 똑같이 3으로 나눈 거랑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60도입니다. 크기가 작든 크기가 큰 삼각형이든 상관없이 정삼각형의 각도는 60도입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더하면 60 더하기 60이 되니까 120도가 됩니다. 120이 됩니다. 자, 여기서 60도, 60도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삼각형 세 각의 합은 180도니까 여기에서 빼기 120도로 하면 60도밖에 안 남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60도예요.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죠? 그리고 60도로 같아요. 무슨 삼각형? 맞습니다. 정삼각형이죠. 그러면 변의 길이도 같을 거예요. 7cm, 7cm일 겁니다. 자, 그러면 7cm 여기 문제를 보면 세 변의 길이의 합분이에요. 그러면 7을 몇 번 더해요? 세 번 더해야겠죠? 그냥 선생님 7을 똑같은 세 번 더하니까 곱하기 3 해도 되지 않나요? 좋습니다. 그래서 나온 답은 21cm입니다. 자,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이라고 했죠. 길이의 합이 36cm라면 요 길이는 몇 cm일까? 라는 질문이에요. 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똑같이 3으로 나누면 되겠죠. 3, 1은 3, 3, 2, 6 해서 나머지가 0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한 변의 길이는 12cm가 됩니다. 그럼 여기는 몇 cm일까요, 여러분? 12cm고요. 여기도 12cm입니다.